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니 이게 아니 이게
반갑습니다.
무슨 일이에요?
이게 무슨 아니 이게
<laughs> 와. 아 다 바론팀이네요, 생각해 보니까.
아이 그럼요.
아, 그럼요.
저희 그
믿고 계셨죠, 여러분?
아, 왜? <laughs>
아이 그럼요. 아이 당연하죠. 저 전혀 의심 안 했어요, 전혀.
진짜 의심 안 하신 거 맞죠?
어.
<laughs>
아이, 그럼요, 그럼요.
아유 전혀, 전혀. 저 오늘 야식에 야식으로 신라면 먹었어요.
<laughs>
너무 감명 깊게 봐 가지고 아니 말이 안 돼요.
박수.
못 참아요.
못긴 해요.
예.
오늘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져 갖고
아이, 왜 상상을 못해요? 농심 강팀이잖아요.
솔직히 상상 못 했던 일은 맞음. 왜냐면 디엑스
엇.
<laughs>
때 이대떡 했기 때문에.
음.
크흠.
어허.
음.
<laughs>
크흠.
그렇구나. 음.
어, 만회했으니까. 어.
아 제대로 만회했죠. 보여줬 사실 제 생각에는 그 스카웃 선수랑 태윤 선수가 이제서야 시차 적응이 좀 잘 끝난 것 같아요.
아, 진짜.
아 지금까지 시차 적응이
아.
그럼요. 스물다섯 시간의 시차가 크더라고요.
아우.
<laughs>
아우 시차 이 녀석 진짜.
내 이놈.
어?
중국이랑 시차가 안 나. <laughs>
스물다섯 시간!
어하!
스물다섯 시간.
아, 스물다섯 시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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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스물다섯 시간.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스물다섯 시간이나 나는데 이 사람
아, 그렇구나.
뭐 어.
어딜 지금 어? 아니 근데 피오엑스 때는 이제 시차 적응 못 해 가지고 그러셨던 거죠?
네.
그쵸?
아무래도 중국에서 오신 선수가 두 분이나 계셔서 언어 문제도 좀
음. 아아.
아, 언어 문제도 있고.
아 압류, 압류.
네.
압류, 압류, 압류,
그쵸, 그쵸,
네.
압류.
그쵸.
그래서 적응의 시간이 좀 필요했는데 드디어 이제 적응이 끝나고 선수들이 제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.
그쵸, 그쵸. 아.
아, 근데 오늘 진짜 말이 안 되게 역전승, 일 세트는 심지어 역전 바로
아니 아니
아.
앞에서 그, 아니 이게
아니 저 킹겐이 그냥 아니 으라차차로 그냥 한판 뒤집기 하던데요?
보셨나요? 게다가 LCK 첫 자엔이었답니다.
아유. 아.
출전에 아주 캐리를
아니 근데 킹겐도 두 번째 판에 또 그웬으로, 아니 이게 올라오는데?
와.
그래서 오늘 피오엠이시잖아요.
아니
그래서 오늘.
아, 피어민 그렇죠.
<laughs>
<laughs> 아, 다행이다. 농심 이렇게 힘을 내주니까 정말 다행이다.
<laughs> 다행이다. <laughs> 아 지금까지는 별로 못 믿어오셨나 봐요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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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 라면 스프가 아니라 다른 거를 드신 것 같던데.
아 진짜.
아니 그 대전차 스프 뭐예요?
대전차 스프.
아니
<laughs> 대전차도 이제 라면 국물 부으면 고장 난다는 걸 보여드렸죠.
예?
아.
그럼 아유 아이 그럼요.
<laughs>
물에 닿으면 안 돼요.
그러 <laughs> 그렇죠.
기계가 옛날부터 그랬어.
물 닿으면 이제 방수 아니니까 전차는.
어? 어? 아이 그럼요, 그럼요. 아.
<laughs>
<laughs> 아, 네. 아. <laughs>
<laughs>
아유.
아, 기분 보아 좋아 많이 좋아 보여서 다행이다.
아 기분이 많이 <laughs> 아.
<laughs> 이게
아니 근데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아까 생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장면을 오 년 만에 보거든요.
아, 오 년
아 오 년.
아 진짜 그 보니까 저희 팀이 한화생명을 이긴 지 한 천삼백 며칠 그러더라고요.
진짜. 아, 아이고. 아이고.
천삼백 며칠 만에 승리를 그것도 이 대 영 으로. 왜 왜 왜 왜 다들 분위기 왜
아, 그럼요.
아이
그래요?
지금이 중요한 거니까.
축제인데. 근데
아, 그럼요.
아이 그럼요.
축제인데.
아이 이겼으니까.
그럼요, 그럼요. 이겼으니까.
아이 예예.
응 이겼으니까.
자 약간 숫자가 쪼금 예 비현실적이라서 약간
아이.
아 그쵸.
좀 예예.
그대들은 본 적도 없는 숫자겠죠?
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, 아니야.
어어어 아니, 아니 그러는 게 아니라 아 약간 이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.
좋은 날에 또 왜 왜 왜
아이,
<laughs>
갑자기 왜 왜 그러세요?
근데 또 이렇게 잘하면 또 곤란해요. 농심이 이렇게 또 잘해버리면 아이 또 견제가 된단 말이에요.
어 왜 왜. 같은 팀인데. 아.
<laughs>
아무래도 어 아 좀 근들근들하게 되더라고요.
아이.
'올해 롤드컵은 우린가.' <laughs>
아니 이게
아, 그래, 그러니까. 아니, 이 정도 경기력이면
너무 잘해지시면 이게 좀
진짜 모르는 일이에요.
그러니까 우리도 긴장을 바짝 해야 돼. 올라 위에 밑에서 치고 올라온다 지금. <laughs>
맞아요. 긴장하셔야 돼요.
예예음.
아직은 같은 팀이지만.
그래도 아직은 같은 팀이니까
그죠.
맞아, 맞아.
우린 한 팀이니까.
좀 더 그 축하하고
네
맞지, 맞지.
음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리고 또
예예.
네.
아이 축하드립니다.
디케이도 꼭 잡아주세요.
아이고.
디플기야.
디케이 잘 부탁드립니다.
잡아야죠.
예.
아 디플기야
<laughs>
음.
또 다 바로 다음 주인데.
아 저 믿고 있어요 저. 저 편하게 볼게요.
<laughs>
저 라면 먹으면서 볼게요 경기.
아이 저희가 편안하게 잡아 드리겠습니다. 제발
아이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오늘처럼만 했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아, 오늘처럼 할 겁니다.
아 그럼요. 혹시 낙하산 집에 그 있으신 거 아니시죠 혹시?
<laughs>
<laughs> 아 무슨 말인가 했네. 아 뭐 아이 무슨 말씀 <laughs> 무슨 말씀이세요?
예 예.
아 좋은 날에 음.
예예. 저는 고백하자면 이제 그 샀는데 오늘 찢었어요.
음음.
<laughs>
<laughs> 그새 그걸 구매를 했네.
음.
아 근데 비에프엑스전 봤으면 살짝 예 구매할 수 있 그날 저희 팀 해체까- 해체라까지 갔다가 이제
<laughs> 아 예예예. 아유.
어?
극적으로
나 오늘 진짜 고점을 보여줘서 더 이렇게 드라마틱하게.
맞아요.
우와.
진짜 그래서 저는 오히려 비에프엑스전을 먼저 치르고 오늘 한화생명전을 해서 정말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해요.
카.
아 K 때는 또 걱정 없이 또 아.
디케이도 멋지게 잡아 봐야죠.
걱정 없이. 아이 그럼요, 그럼요. 믿을게요 저.
<laughs>
저희 음.
응원하고 있겠습니다.
아 감사합니다.
뭐 내셔 내셔 남작하고 끝낼까요 그러면 저희?
아. <laughs> 가게 갈까요?
<laughs>
저희 그거 응원가거든요.
아 예.
음 네.
누가 선창해요?
하나 둘 셋. 내셔
내셔,
내셔
내셔
내셔.
내셔 남자.
남작.
<laughs>
음 아 좋았습니다 야따님 오늘.
아 네네네. 이렇게 냅다 시작하고 냅다 끝나는.